다음 내가 드론 볼게.
오케이.
충수 어디서 날아왔지? 계단 밑에서 던진 건가?
어, 여기 있다!
어디 어디?
벽 뒤에 네가 wallbang한 데 있어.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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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형 ping wall shot 해. 까비. 도망쳤어. 들어간다.
오케이.
나부터 갈게. 드론 넣을게.
어이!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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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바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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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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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나 진짜 뒤집어 있다. 뭐 소리 나는데? 전화 한번 더 걸게.
어.
1분.
황소 나온다.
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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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 죽었어.
괜찮 괜찮.
못 잡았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다 거점.
No.
B 사이트. 마에스트로 A 사이트. B 사이트 다.
B가 8이라.
마의 A거든. 기령아, 네가 보는 그 강화벽 뒤에 있어. A. 그리고 거기 안에 닭 있고 전자레인지 있는데.
Bomb has been located.
전자레인지?
맨 왼쪽. 응, 거기가 전자레인지.
Nice.
마에스트로 A 거점 안에 있어.
아! 하지마! 따, 새끼야!
기령아, 설해.
<laughs>
설해야 돼. 설해야 돼. 설해야 돼.
어, 설한다.
응.
용아, 기령이 봐줘.
15 seconds remaining.
연막 시간 되나? 왼쪽으로 온다.
어디야? 야, 이 옆에 왼쪽 왼쪽.
Down to one friendly.
발키리. Nice. 와, 이거 기령이가 잘했네.
Wow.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Mission successful.
나 진짜 못했는데.
나 샤크 저거야. 계단이야, 기령아.
어. 나 양각창.
샤크 clear. 샤크 clear.
차고 둘.
차고 하나.
아, 좀 뚫려서 차고에서 다 보여.
차고 쪽으로 갈게, 나.
상어, 상어.
상어? 어, 상어다, 상어.
아, 상어 개피.
기령이 조심. 거기 뒤에서 차고 안 보여.
상어 계단 쪽이야.
어, 알아, 알아.
어. 아이고.
아직도 상어 계단, 아직도 상어 계단.
어, 와!
아이고. 그 거점인 차고에서. 어. 아이큐.
조페 컷, 기령아, 거점 봐, 거점 봐, 거점 봐.
안 보이는데?
Down to 15 seconds. Op 4, last
Nice.
와,
인 아니었네?
stop standing.
준영이 개쩔었다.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어, 다행이다. 아, 제가 못 쐈어.
선빵, 선빵 맞았는데 그냥 돌아서 싹 쏴버리네.
오.
<laughs> 되게 영화처럼 쓰러지는데? <laughs>
<laughs>
형, 뭐야? 어, 형, 아니.
아니, 드론을 봤는데.
여기 소리 나는데?
어, 왜 보고도 못 보는 거야?
와! 아.
어, no.
아.
여기 들어가면 뭐 나와? 나 좆됐는데?
너 들어가면?
응.
들어가면 다 죽일 수 있어. 가자! 스페츠나츠 go! Go, go, go! 왼쪽!
거기까진가 보다. 아, 이런.
씨발. 됐다.
<laughs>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나 일어날 수 있구나.
용감했다. 너 못 일어날걸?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
아, 아쉽다.
아, 뭐.
15 seconds.
계단으로 올라감? 계단으로 올라갔어.
나 먼저 올라갈게, 기령아.
Time expires in 10 seconds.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어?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매버릭 들어간다.
Fall
어,
아, 밖에, 밖에.
back.
shit. Nice.
Nice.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Nice. 계단 위에는 아무도 없어. 다 거점 안에 있거나 창밖에 있을 거야. 어, 덧 밟았다.
한 명 더 밟음.
좋았다.
지금 뛰어가서 한 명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맞아, 맞아.
어, 지금 빨리 한 명 잡을 수 있어.
한 명 남았어, 한 명.
어, B site다. 창밖에 있을 것 같아. 아닌가? 어, 밖에. 저 구멍 조심해.
Defuser located.
오른쪽 창.
Disable it.
아, 왼쪽 문. 오른쪽 창. 왼쪽 문. 아!
아이고, 아파.
아, 이거 잡으면 되는데.
아니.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아니, 그럼.
아쉬워라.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아니,
아, 정말.
<laughs> 오른쪽 왼쪽 문.
그 정도는 나도 혼자 확인할 수 있거든?
<laughs>
아니, 아, 더 헷갈리잖아.
<laughs>
어이, 눈치싸움 졌잖아. 아.
아, 준영이
<laughs>
아, 아쉬워라.
내절했잖아. <laughs>
아,
한 명 여기인데? 화장실 많이 맞춤.
와! 사계 있어.
이게 안 보이네?
화장실이네, 사계가 아니고.
컷, 컷, 컷. 화장실?
화장실 아니지. 화장실 아직 있어.
닭이었어, 닭이었어.
닭 잡았어, 닭 잡았어.
잡은 거 맞아. 다른 거 뭐 봐줄 게 있나?
15 seconds.
누구야? 그거 누구야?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설.
수고해야 돼, 수고해야 돼.
지렁이가 설할 거야.
아!
아.
Seconds left.
<laughs> 화장실 나온다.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Op 4 last stop standing.
화장실 컷.
Last 프로스트.
프로스트 남음.
내가 마지막에 본 거 그 혓바닥 계단이었어. 마지막으로 본 거 엄청 옛날이긴 한데.
저기 있다. 빨간 피. 원형 계단 쪽.
Nice!
Nice!
Op 4 neutralized. Mission.
비자 계단 하나.
비자 계단. 오케이.
아, 차고 앞에 하나.
오케이. 차고 앞에 둘 있을 것 같은데?
비자 계단 아마 IQ일 거야.
아닌가? 나 위치 들켰을 것 같아.
밴 들어옴. 왼쪽, 밴 오른쪽. 오케이. 두 명. 오케이.
아, 그 디퓨저. 아, 하나 더 있어. 카피타.
되나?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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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Last 거기였어?
잡았다.
비자 계단이었어?
지금 모름.
지금 확인이 안 되는데?
그런 거 같아.
보이는 게 없어.
One friendly remaining.
아이고.
그 비자 계단, nice.
오,
Friendlies victorious.
아유, 잘해.
Hostiles eliminated.
어?
Smooth하다.
Blue의 벅.
오케이.
그냥 그 문으로만 형이 안 가면 돼. 그럼 blue 죽지 않아.
준성이 형, 준성이 형 blue와, blue.
뒤, 아! Blue 둘, blue 둘.
Blue 둘이래, blue 둘.
딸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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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nice, nice.
Blue 둘, 재호 형 blue 둘,
One
한
재호 형 blue
OpFor remaining.
명 더 있어.
둘, 재호 형 blue 둘.
아, nice.
잡았어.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니 브리핑. <laughs>
형 한 명 더 있어.
Blue, blue 둘, blue.
우리 왼쪽.
디퓨저.
오케이.
와, 아, 씨발, 트위치 in.
아이고.
In?
트위치 ping.
아, 팔, ping, ping.
In.
여기 복도 쪽. 10호
흘흘이 보고 있어. 옆쪽으로 돌아가고 있어. 트위치 ping.
아씨, 야,
Nice.
아, 동굴 알아, 동굴 알아.
자, 동굴에도 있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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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뒤에 나 있어. 조심해.
계단에 하나 더 있다.
중계 중계 애쉬 중계 애쉬 중계 애쉬 중계 애쉬
잡았다. 계단에 들어간다.
애쉬.
애쉬.
문에다 오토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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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
애쉬 ping.
컷.
OpFor last stop standing.
오토바이 오토바이 last 오토바이 last 오토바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A 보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
last 오토바이.
디퓨저 아직 있어?
Be advised, OpFor has located a bomb.
디퓨저 제가 먹었어.
A 들어갔나 보다.
아, 먹었다고?
디퓨저 가져갔어.
나 몸 댈까 그럼 가서?
설치할 수도 있어, 여기.
아니야, 내가, 아.
아니야 아니야.
Time expires in
살이다가.
소리만 들어.
10 seconds.
설한다, 설한다, 설한다.
설한다.
잘한다.
5 seconds left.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도망가 기령아.
Nice. 아, 이거 안 나가도 됐었는데.
Friendlies victorious.
오케이.
Hostiles eliminated.
아무튼 좋았다.
와 위험했다.
아무튼 좋았다.
너 피가 없어가지고.
아마로 딱 해가지고.
블리츠가 그거네.
어?
하하, spawn kill 컷.
Nice shot.
나와.
2층 보란 거지?
없어, 없어.
어, 빠졌어. 컷.
전화 한번 다시 걸게.
씨.
있다 용호야. VIP 괜찮아 VIP.
컷.
도와줘. Nice. 리전이랑 하나 남았어. 이제 내려가줘 용호.
나 들어간다.
아, 소리 난다.
형, 설해.
기령아 바로 재호 형 뒤에 있거든.
알아, 알아.
오른쪽 왼쪽 화장실에 있는 것 같은데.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Last 리전. 리전 주방. 리전 주방.
주방.
리전 주방. 이런 쭉 빼 그냥.
못 이겨, 이거.
완전 쭉 빼. 그냥 재호 형 그거 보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어, 아이씨, 예거, 형 예거 좀 깨주랑.
깼어.
Nice.
Nice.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뭐, 나도 같이 날라갔어. 씨.
<laughs>
<laughs>
아니, 우리 100% 힘 발휘하니까 아무것도 아니네.
이래야 공평하지.
아, 이거 우리 팀도 날아가는구나.
<laughs>
아, 씨바.
재호 형 왼쪽에 둘.
잉.
아, 망했네.
비거점 잉. 딸피.
계단 본다. 또 본다, 또 본다. 슬래치 본다, 슬래치 본다.
디퓨저 다운. 디퓨저 다운.
좋다, 좋다.
디퓨저 계단.
어, 좋다, 좋다.
Nice, nice.
들어간다, 들어간다.
디퓨저 계단.
OpFor last stop standing.
Nice, nice, nice.
디퓨저 여긴데?
비거점, 비거점.
Last B, last B. Last B. 계단 지켜.
디퓨저 계단. 디퓨저 계단. Yellow ping.
어.
디퓨저 여기야.
재영.
아, 집이 계단이라고?
어, 아, 먹고 갔나?
와!
아니야 있다니까?
와! 아!
One friendly remaining.
아, 비거점.
아이, 야, 준영아 볼 수 있거든.
비거점이잖아.
비거점이라 계속 얘기했어.
리전 복도.
어디 복도?
어, 뭐야? 잡았어, 잡았어.
Nice.
Wow.
OpFor neutralized.
아이고, 이겨버렸다.
와, 극혐이다.
땅.
What the fuck.
아, shit.
어, shit, 어, shit.
에이, 쟤 뭐해?
오, shit!
와, 저기서부터 보여주네? 어머나 세상에.
<laughs>
이거 유튜브각 아닙니까?
아, 제발. 제발.